창세기 24장 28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먼저 앞서지 않게 하옵소서. 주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내 말과 행동이 앞서가지 않게 하옵소서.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기 전에 내가 먼저 걱정하며 근심부터 하였나이다. 그리하여 내 욕심이 주님의 뜻보다 앞서 갔습니다. 내 손과 발이 내 욕구를 채우는 일에 너무 재빨랐습니다. 이제는 주님의 뜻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게 하옵소서. 아멘.
여기 보면 이 충성된 이 종이 갖고 있는 것은 목표가 아주 분명합니다. 여러분, 여기 보면 식사를 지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이게 800km, 1000km 되는 그 길을 가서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는데, 그래서 모든 것이 허기지고 또 목도 말라고, 그래서 물은 허기진 기갈된 이 물은 먹었습니다. 그런데 아직 배가 고팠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라반이 이 사람이 귀한 사람이구나 하고선 음식을 잔뜩 대접하고 음식을 좀 잡수라고 그랬더니 이 33절에 엘리에셀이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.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. 이 말이 충성된 종의 그 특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속담, 거의 우리의 삶에서 자주 쓰는 말 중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다, 이런 말을 씁니다. 그 무슨 뜻입니까? 뭐든지 무슨 문제를 처리하기 전에 우선 먹자. 먹어야 얘기도 잘 되고, 먹어야 토론도 잘 되고, 먹어야 우리가 힘이 나서 목표를 갈 수 있고. 이 말은 우리 거의 모두가 동의하는 말입니다. 무슨 모임을 했을 때, 또 어떤 주제를 갖고 토론을 하려고 했을 때, 어떤 목표를 갖고 가려고 했을 때, 모든 사람들이 첫 번째 이 말만 하면 다 동일합니다. 금강산도 식후경이지. 그래서 먹는 게 인생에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. 여러분, 먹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으면 그것은 굉장한 자기의 비전이나 목표일 것입니다. 이 먹는 것은 우리의 삶에 그냥 매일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어떤 첫 번째 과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이 사람은 아니, 먹는 것보다 내 말을 좀 들어주시오. 내 일을 내가 성사하기까지는 이 먹는 것 안 먹겠습니다. 내가 지금 배고프지만, 내가 지금 먹고 싶지만 내가 이것을 안 하겠습니다 하고 목표를 아주 분명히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우리 삶에서 사실 목표가 흔들리니까 모든 삶이 다 흔들립니다. 이 충성된 종은 자기가 여기까지 왜 왔는지, 이렇게 수십 일을 걸려서 여기까지 왜 왔는지에 대한 목표가 아주 명백했습니다. 그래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목표가 분명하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선순위를 우리가 못 정하는 이유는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공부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다. 내가 지금 사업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다. 나는 지금 결혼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다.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서 이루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다. 목표가 다양할 겁니다. 목표를 정하면, 아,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뭘까? 지금 내가 우선적으로 결정해야 될 것이 뭘까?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? 이것이 그 다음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우리가 하루를 우선순위를 갖고 살라고 해도 우선순위가 자꾸만 깨지는 이유는 목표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뭘 목적으로 했지? 어저께 이걸 왜 한다고 했지? 내가 이것을 왜 우선적으로 한다고 했지? 그것은 목표가 상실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표는 명백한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나를 통해서 나타나시기를 원하실 때 내가 그 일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보여주신 첫 번째 목표는 그래서 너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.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목표였습니다. 여기에 이 종은 내가 지금 온 것은 내 주인의 며느리를 얻을 수 있는 이것이 첫 번째 내 과제인데 먹는 것 이거 못 먹어도 괜찮다. 그러면서 우선적인 과제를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은 이 충성된 종의 축복입니다. 시간과 돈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? 밥을 먹는 것보다 더 우선적인 목표가 있는가? 여러분, 우리가 가장 쉽게 그렇게 우리를 찾아보면 됩니다. 내가 밥 먹는 것보다 더 우선적인 목표가 있는가? 내가 지금 배고픈 거 채우는 것보다 더 우선적인 목표가 있는가? 그게 딱 되면 그 다음에 순서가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이 종이 갖고 있는 것이 있는데 여기 33절에 그 말을 하니까 이 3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. 이 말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. 자기가 아브라함 행세를 한 것이 아니라 나는 종일 뿐입니다. 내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주인처럼 이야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. 여러분, 목사가 교회 주인이 아니잖아요.
우리 예수님이 주님이잖아요. 근데 왜 잘못 교회가 되어지는 그 모든 현상들을 보면 영적 지도자들이 자기네들이 주인 행세를 해요. 이거 내 교회인데, 내가 세웠는데, 내가 얼마나 정성을 쏟아부었는데, 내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데, 내가 얼마나 이 모든 것들 이만큼 이 교회가 자라나게 내가 쏟은 것이 얼마나 많은데, 그러면서 세습도 하고, 그러면서 사유화도 하고, 그러면서 다 자기 욕심을 채우고, 그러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 인간의 자기 기업처럼 교회를 이렇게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한국 교회에 이렇게 들어와져 있어요. 그 때문에 한국 교회가 몸살을 앓고 있어요. 한국 교회가 힘들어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인이 누구인지를 자꾸만 잊어먹는데, 이 아브라함의 종은 참 놀라운 게, 이게 쭉 읽어보시면 여기 34절을 읽겠습니다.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. 그러면서 쭉 보면 35절에 나의 주인에게, 36절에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, 37절 나의 주인이, 그 다음에 39절에 내가 내 주인에게, 40절에 주인이 내게 이르되. 이 모든 것들은 다 뭘로 되어 있느냐면 내가 종이라고 하는 자기 모습을 확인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했을 때 우리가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확인하지 아니하면 이게 내가 뭔가 된다고 하면 자랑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오만하게 되고 잘못된 길로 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, 이 하인의 놀라운 점은 자기의 위치를 명백해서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주인을 자랑하고 주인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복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.